신명기 이십일 장 우리 일 절 말씀부터 우리에게 주시고 계신 제목을 삼는다면 나의 기준, 하나님의 기준. 그렇습니다. 우리 항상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서 모든 것을 우리는 시시비비를 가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 순종 열차를 타고 가야 하는 그것을 바로 옴니버스, 즉 승합차라고 말하죠. 승합마차, 이 옴니버스는 목적지는 같지만 그 타는 사람들의 성향은 각각 다릅니다. 오늘 본문 안에 특별히 이 이십일 장은 제육 계 살인하지 말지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 진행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는 신명기 오 장에서 십계명을 주셨어요. 우리는 여호와의 말씀, 율례와 규례, 법도 이 모든 것들은 아주 십계명 안에 오늘 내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십계명, 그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러니까 항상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오늘도 불가분의 관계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이 육계명, 살인하지 말라. 다른 말로 표현하면 생명에 관한 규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구원은 공동체의 구원으로 이어져야 하고, 개인의 샬롬은 공동체의 샬롬으로 이어져야 하고, 개인의 복은 공동체로의 복이 되어야 하고, 되기까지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같은 가나안 땅 목적지를 향해 갔는데 타고 있는 사람들의 성향은 다 다르듯이, 그러나 개인에게서 가정, 가정에서 도시, 사회로, 그리고 국가로 열방에 영향을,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하나님 백성들, 성민, 선민들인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낙수 효과라고 있어요. 샴페인 효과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나 개인으로 말미암아 주변이 살아나고 있는가, 이 시간 한번 다시 생각해 보면서 나로 인해서 주변의 사회 주변이 살아나고 있다면 나의 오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라고 봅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샬롬, 그것이 오늘도 지역에 오늘 퍼져나가야 내 개인의 샬롬이 가족 식구들의 샬롬이 되어야 하고, 그리고 혹시 이웃과 사회 전반에 나라와 그리고 모든 열방까지 확산되어가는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을 봅니다. 나의 개인으로 말미암아 주변에, 주변에 살아나고 있는가 하는 것은 우리는 리트머스 시험지와 같은 것을 우리가 에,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 항상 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특별히 이십일 장 살인하지 말지니라 육계명 가운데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것은 공동체 의식이에요.
이 생명에 대한 가치를 중요시 여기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개인의 죽음도 오늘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 오늘 본문 속에 생명에 대한 가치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일 절 말씀부터 구 절, 이 무고한 자의 어떤 생명, 피살자를 알 수 없는 상황 속에 바로 진영 그리고 그 도시에 시체가 발견됐다면 그 시체 누가 죽인지를 몰라요. 살인한 자가 누군지 몰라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생명의 문제죠. 또 십 절부터 십사 절 가운데는 포로, 전쟁의 결과로 포로된 여인을 좋게 보아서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았다면 어떻게 끝까지 오늘 그로 하여금 아내 삼는 과정이고요. 살다가 바로 자기가 별로 관심 밖의 모습이라고 하면 그냥 보내, 보내고 자유케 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요. 그것도 한 생명에 대한 문제죠. 그리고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가면 장자권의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구약 족장들의 이야기 보면 야곱의 아내가 레아와 라헬이었잖아요. 라헬은 사랑하고 레아는 미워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바로 그런 가운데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 라헬의 자녀들을 장자 삼지 않고, 물론 그 처음에 근원인 루벤을 장자로 삼았던 것 같이 오늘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자식만이 아니라 자기가 미워하는 아내를 할지라도 먼 첫 태생 처음 문을 연 그런 아들이 장자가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십팔 절 말씀부터 이십일 절 가운데 보면 불량한 아들, 불량한 자식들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리고 이제 이십이 절 말씀 이십삼 절에서 범죄하는 자는 나무에 달아서 죽인다라는 모습을 오늘도 보여주고 있어요. 즉 생명을 다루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의도에 따라서 오늘도 존중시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즉 하나님이 기준이 되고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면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는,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우리는 이루어져 가고 말씀을 삶에 오늘도 움직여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 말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의 생명을 주셨다면 그 수여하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야 합니다.
생명을 수여하신 하나님의 방법, 그 원리에 따라 그것이 내 삶의 기준이 되고 그것이 관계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이십일 장에서 생명이라는 단어가 키워드가 되고 생명을 존중시하라. 즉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특별히 오늘 들어가서 허락하신 땅에서 피살되면 차주어 하나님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그러니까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의 땅에서 바로 주신 그 땅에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주신 땅에서 생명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보았다면 생명의 주인은 당연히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울러 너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내 뜻대로가 아니고 아버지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주님이 기도하셨던 것 같이 기도하는 중에서도 딴 생각, 인간적인 유혹과 그리고 오늘 내 말이 아니라 내 말, 하나님의 말씀을 뜻을 이루도록 기도해야 한다. 예수님은요, 죽기까지 오늘 자기의 의지, 자기의 권한을 내려 포기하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 하나님의 방법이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는 것이다. 나는 전 이해 속에서 오늘 특별히 이제 이 이십일 장에 주신 그 말씀의 의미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일 장, 이십일 장 일 절 구 절이 무고한 자의 어떤 생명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그러면서 이제 미해결된 살인사건, 미제 살인사건, 육계명의 문제인데 그것을 구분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왜 하나님이 주신 땅을 피 흘린다면 그 피 흘린 자의 그 모든 죄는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래서 오늘 본문 속에 바로 이, 과연 이 피살자, 죽음을 당한 사람, 살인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을 때는 오늘 여기 본문 속에 있는 것 같이 이 제사장과 장로들이 나가가지고 피살된 곳에서 원근 거리를 잽니다. 재가지고 제일 가까운 성읍에 어느 성읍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감지한 다음에 그, 그곳의 장로들이 바로 무엇을? 암송아지 한 마리를 끌고 와서 그 목을 꺾고 바로 그것에 피를 바로 흘리게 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주신 그 땅을 오염시키지 않는 그런 정결케 하는 역사를 이룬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제 자연스럽게 십 절부터 십사 절 가운데 포로된 여인, 전쟁의 결과죠. 전쟁의 결과 예, 여자를 포로로 잡아왔을 때 너무 예쁘고 좋아서 결혼하고 싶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것을 오늘 말씀 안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과정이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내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첫째, 그렇죠. 두 번째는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그 다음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내 집에 살며 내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하게 한 후에 그리고 그에게로 들어가 남편이 되고 내 아내가 되게 하라. 과정, 과정들을 우리가 잘 관심 있게 보아야겠습니다. 그러니까 포로된 자를 자기의 아내로 삼고자 했을 때 이런 모든 단계, 과정, 과정들이 있는 것을 오늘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은 다른 데 있지 않고 바로 하나님이 주신 땅을 오염시키지 아니하고 그 땅에 있는 모든 정결함을 사실 보여주고자 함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하나 이 사실들을 통해서 하나님 무엇을 기뻐하고 계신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문제가 이제는 장자권의 문제죠. 예, 바로 자기가 사랑하는 아내 그리고 예, 사랑하지 않는 아내가 둘이 있다고 생각할 때 그 가운데서 맨 처음 난 아들이라면 그를 장자로 삼아라. 예, 바로 이런 원리들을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나의 기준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그리고 이제 그 장자권의 문제가 있고 난 다음에 그런 가운데 아들 가운데 불량자가 생겼다. 그때 우리는 사실 누가복음 십오 장 소위 두 번 둘째 아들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도 그것을 해석하는 키가 오늘 본문인 것을 보게 되죠. 항상 신명기적인 사관을 가지고 말씀을 또 사건들을 해결하는. 그래서 우리는 구약의 예언자들도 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정의를 공의롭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약자들을 보호하고 생명을 존중시 여긴다는 사실을 늘 근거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은혜들을 생각하면서 결국 불량아가 있을 때 그를 모든 공동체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게 되는 일들을 보게 되죠. 오늘 이런 하나하나 일들 보면 왜 항상 공동체 안에서 땅을 오염시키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성민으로서의 그 위상, 그 모든 정체성을 오늘도 유지시켜 가고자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바로 이제 그러면서 끝으로 범죄한 자는 나무에 매달라라, 이 저주죠. 공동체에게 보여주기 위한 목적일 수 있어요. 바로 이 처형 사건을 통해서 동네 모든 그 진영 사람들이 그 나무에 달린 자를 보면서 아, 저거 저주받았구나, 저건 죽을 짓을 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저주를 받은 자는 나무에 달아 죽이는데 두 번째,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즉 땅을 오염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땅에 들어갈 자격도 없다. 예, 그만큼 불량한 자에 대한, 저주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준엄한 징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즉 선민, 성민, 거룩한 백성들의 어떤 그런 거룩성을 유지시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씨앗을 오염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야 모든 각 열방에 하나님의 놀라운 거룩성을 오늘도 전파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땅에 들어갈 자격도 없다. 그래서 나무에 매달아라. 그리고 본문에 보니까 해가 질 때 바로 제거하라. 지기 전에, 즉 흉악, 흉악범은 쉴 자격도 땅에 들어갈 자격도 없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그 퍼포먼스를 하고 어떤 공동체의 경계심을 주고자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사실 저주의 또 절정이라는 것을 보게 되죠. 모든 인류가 내가 죽어야 할 그 죄를 예수님이 대신 나무에 달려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을 보면서 오늘 그 가운데 자신들을 보게 만드는 원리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생명을 다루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 중요시되는 것은 항상 기준은 하나님이셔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 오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뜻을 따라 살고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한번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땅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주신 그 땅을 오염시키지 않아야 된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결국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듯이 나의 주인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며 사는 자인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 지시고 저주의 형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도 주님 앞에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내는 오늘 하루의 모든 아름다운 삶의 결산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을 같이 해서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어요. 오늘 분명한 것, 생명을 중요시 여기시는 하나님, 바로 땅을 오염시킬 수 없는 귀한 한 가지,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주신 땅 거룩성을 유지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무모한 자의 피를 흘리지 않도록 가인의 아벨의 피를 흘렸던 것 같이 그런 우리는 사탄에게 속한 자, 악, 악한 자에 속하여 살인했던 것을 보면서 무고한 피살자 바로 경우를 보면서 살인자가 누구인지 모를 때도 반드시 부정한 것을 정결케 해야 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며 부정처리를 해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기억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씨앗들이 오염되지 않도록 자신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주님 앞에 오늘 정결함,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기억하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나를 위해 십자가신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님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변함없는 주님의